세린이 추천. 가성비 좋은 세차 툴백 삼 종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가비 차량용 세차 툴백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세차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이에요. 이 툴백은 수납 공간이 많아서 세차 도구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손잡이도 묵직하게 잘 되어 있어서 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답니다. 또한 바깥쪽에는 여러 칸으로 나눠진 수납 공간이 있어서 종류별로 분리해서 보관할 수 있어요. 세차 도구들이 트렁크에 널브러져 다니는 것이 싫으신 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해드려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마감이 튼튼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. 세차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부두라이드 툴백이에요. 이 툴백은 자동차 세차용품을 정리하고 보관하기에 딱 좋답니다. 투페이스 디테일링백으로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해요. 또한 차량 내부나 트렁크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부두라이드의 품질과 마감도 정말 훌륭하답니다. 세차를 할 때 필요한 도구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싶다면 이 툴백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상품 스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케미컬 가이 딥블랙 툴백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툴백은 세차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크기가 딱 좋아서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요. 수납 공간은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이 플러스 일로 정말 디테일하게 구성되어 있어 세차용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답니다. 높은 손잡이는 소프트 그립으로 편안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고 내구성도 뛰어나요. 무거운 물건을 넣어도 손이 아프지 않아 정말 편리해요. 또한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서 세차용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케미컬 가이 딥블랙 툴백 고민 중이시라면 꼭 한번 구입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